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캠타시아 스튜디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화면에서 보시면 캠타시아 스튜디오라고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놨는데요. 그냥 이렇게 검색을 해서 찾으시면 여기 위에는 뜨지 않지만 여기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여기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제 네이버에서 연결해 놓은 소프트웨어 자료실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보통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유료가 많습니다. 무료로 무언가를 하시긴 조금 어렵고, 여기도 보시면 사용 범위가 쉐어라고 되어 있고 30일 이내, 이 30일이 지나면 얘가 이제 CD키를 요구를 합니다. 이게 학교에서 예산을 가지고 뭐 구매를 하더라도 괜찮은 프로그램이고, 사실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는 얘는 그렇게까지 유명한 애는 아닙니다. 왜냐면 뭐 베가스나 어도비 프리미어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훨씬 더 기능 자체가 뛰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많이 쓰는 편인데, 얘들을 그래도 우리가 학교에서 쓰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 사양이 낮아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0일 지나서 다시 재설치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30일 지나서 하시더라도 안 됩니다. 컴퓨터를 포맷 하시는 수밖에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것을 한번 사용법을 익혀보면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얘를 익히고 나면 나머지는 비슷비슷한 방법으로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실 때는 네이버 아이디를 로그인해야 속도가 훨씬 빠르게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바탕화면에 이렇게 캠타시아 스튜디오라는 폴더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얘를, 폴더가 아니죠. 실행 바로가기죠. 얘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 뭐 최근에 뭐 어떤 거 어떤 거 이랬는데 그냥 close 닫아주세요. 닫아주시고 나면 이제 제가 요 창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Record the Screen 이 버튼이 굉장히 유용한 버튼인데, 이건 화면을 녹화하는 버튼이에요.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가 지금 화면을 녹화하고 있잖아요. 이게 더 좋긴 더 좋아요. OBS 스튜디오라고 해서 이거는 굉장히 프로그램이 빨리 저장이 되거든요. 내가 찍은 동영상이 순식간에 저장이 됩니다. 그런데 왜 얘를 쓰느냐? 얘는 그 영상을 화면을 녹화한 후에 내가 바로 여기 import media, 내가 원하는 뭐 동영상, 사진 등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Produce and Share 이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으로 인코딩이 되게 됩니다. 동영상 인코딩은 내가 만든 것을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낸다라는 뜻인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이걸 하다가 오류가 나는 경우도 많고 동영상을 만드실 때 제일 이제 막 애가 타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용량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요. 그래서 이 과정이 좀 간단하려면 사실은 컴퓨터 성능이 좋은 게 낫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동영상을 많이 만들어내야 할 때는 사실 태블릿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일단 캠타시아 사용법을 알기로 했으니까 자, 이 Record the Screen을 누르시면 내가 녹화할 화면이 뜨게 됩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초록색 영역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이 내가 녹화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리모컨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듀얼 모니터를 할 때는 요 옆쪽으로 넘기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들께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 해놓고 요 REC 버튼을 누르는 순간부터 화면이 녹화가 됩니다. 이때 화면만 녹화가 되는 게 아니라 소리도 들어가는데 여기 Audio On을 보시면 Do not record microphone, 이것은 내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선생님들께서 PPT 화면을 영상으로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그럼 PPT 내에 그 기능이 있잖아요. 근데 요걸 쓰시면 뭐 내가 요구하는 대로 더 쉽게 화면을 녹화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나의 목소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이크가 들어가지 않고 여기 보면 Record System Audio, 시스템에 나오는 소리, 음악 소리 이런 것들만 들어가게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 만약에 이 체크를 푸시면 지금 제가 하듯이 저의 목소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캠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REC 버튼을 누르시면 3초 후에 화면이 녹화되고 나중에 이걸 끝내고 나서 이 프로그램에서 바로 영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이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X를 눌러서 일단 화면을 다시 원래대로. 자, 두 번째 이 버튼입니다. Import Media. 얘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거는 제가 지난번 교장 선생님이 다른 학교로 가실 때 퇴임식 영상을 만들었던 그 것들인데 요거 지금 사진입니다. 사진. 요렇게 다 선택하셔서 그냥 쭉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밑에 집어넣는데 제가 캠타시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트랙을 굉장히 쉽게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트랙이 뭐냐면 하나의 이제 옛날로 치면 이렇게 테이프가 지나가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여기 위에 제가 또 새로운 사진을 만약에 얹거나 새로운 목소리를 쌓고 싶다면 여기 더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밑에 이 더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트랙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방금 줌잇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왔는데 이런 것들도 영상을 찍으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할 수도 있고요. 확대 말고도 여기에 이렇게 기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줌잇입니다. 줌잇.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줌과 좀 비슷하죠. 일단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트랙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잡아 끌었습니다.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잡아 끌어서 사진을 집어넣고 여기 가운데 재생바를 누르면 그 시간 동안 이 화면이 나왔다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령 두 개의 사진을 이렇게 제가 붙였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여기 너무 긴 것 같으면 이렇게 잡아서 줄이면 됩니다. 그리고 또 딱 붙여버리면, 자, 이렇게 재생을 시키면 이 화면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퇴임식 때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셨죠. 여기에 계속해서 집어넣고 나중에 배경음악만 한 개 집어넣어도 이게 나중에 우리가 흔히 퇴임식에서 보던 그러한 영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은 사실 굉장히 많아요. 더 쉬운 것도 많습니다. 심지어 뭐 이스트소프트에서 나오는 R 동영상 이런 것들도 이거보다 훨씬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저희가 캠타시아를 써야 하는 이유는 그것보다 훨씬 더 전문적인 동영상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모든 미디어는 여기 import media, 여기 클립 빈에서 집어넣으셔야 합니다. 클립 빈. 여기 왼쪽 아래 클립 빈 보이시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callout은 자막입니다. 자막. 제가 여기에다가 가령 이렇게 쭉 add callout을 눌러서 여기에다가 뭐라고 말을 쓴다면 이런 식으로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얘를 우리가 자막을 쓸 때 이런 형태를 쓰진 않죠. 그래서 자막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만약에 나는 글씨만 쓰겠다 싶으면 얘를 여기로 내리셔서 글씨만, 동영상은 어렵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글꼴과 글씨 크기 등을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그리고 글씨를 쓰실 때 요즘은 꼭 무료 글씨체를 쓰셔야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지나가는데 자막이 생겼다가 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이 끝이 나는 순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오디오는 이제 음악을 집어넣으면서부터 오디오가 어딨냐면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 음악에 대한 오디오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쪽에 fade in, fade out으로 소리를 fade in 점점 작았다가 커지면서 페이드 아웃 큰 소리가 점점 작아지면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 silence를 쓰시면 아예 오디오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럼 지금 제가 있는 말을 이렇게 하다가 이 영상에 silence를 누르는 순간 그 목소리가 싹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인터넷에 있는 강의 영상을 다운받거나 했을 때 오디오 파일을 날려버리고 나의 목소리를 새로 화면 녹화로 녹화를 한다면 하나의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배경음악을 한번 집어넣어 볼 건데요. 배경음악도 마찬가지로 저작권이 자유로운 그런 음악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거 어디에서 찾는 게 쉽냐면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무료 BGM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보면 저작권 없는 음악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보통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다음 비디오를 위한 음악을 찾으세요. 그렇다면
설명 부분이 있습니다. 설명 부분에 여기에 들어가시면 음악을 어떻게 저렇게 어떻게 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무료 음악 BGM 다운로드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다운로드 창으로 이동을 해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악을 한번 일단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음악을 한 개 다운을 받아놨는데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에 Import Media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해놓았던 바탕화면에 있는 요 음악 파일을 이렇게 넣었는데, 이거 하실 때 웬만하면 파일과 쓸 음악은 한 폴더에 저장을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 음악을 보시면 오디오에 이렇게 음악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잡아서 밑에 이렇게 끌어 넣으면 됩니다. 근데 아까 트랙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디오는 그냥 집어넣으면 저절로 트랙이 한 개 이렇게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음악을 내가 쓰고 싶은 부분부터 그 다음에 이 영상들도 여러 가지를 선택하고 싶으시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나씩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후에 재생을 시키시면 이렇게 넘어가죠. 근데 이제 제가 요거를 조금 말이 되는 걸로 해볼게요. 아, 동영상은 어렵다 보다. 아, 교장 선생님 정말 떠나시는 건가요? 뭐 이렇게 제가 쓰고 싶은 말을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여기 자막 글씨가 잘 안 보이죠? 이거는 잘 보이게 만드는 방법은 아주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령 이미지 파일을 여기 한 개 씌워서 뒤에 자막 띠처럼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글씨를 잘 보이는 색깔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해서 해볼게요. 그런데 보통 이 자막은 화면이 바뀔 때 같이 바뀌는 게 좋아요. 이렇게 쭉 끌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 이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자막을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에 Add Callout을 누르는 방법도 있고, 아까 썼던 자막을 복사해서 지금 여기 띠, 여기 바 있죠, 바. 얘가 있는 곳에 붙여넣기가 되는 겁니다. 이 이후로. 그럼 여기에 제가 컨트롤 V를 해서 붙여넣으면 이 위에 생겨버렸습니다. 트랙이 한 개 더 생겼죠. 근데 저는 자막은 어차피 겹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같은 트랙에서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자막이 더 되는 시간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잡아서 줄여주거나 혹은 뒤로 보내거나 앞으로 오거나 하면 자막의 위치가 결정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자막의 내용을 수정을 해야죠. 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갈비 아니죠. 가립니다. 흑흑. 자, 이렇게 하면 한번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그리고 화면이 전환될 때 다시 자막을 이렇게 바꿔 넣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진만 계속해서 쭉쭉 넣어주셔도 돼요. 여기다가 계속해서 사진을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얘를 자막 같은 거 넣어주고, 그런데 아까 제가 오디오 설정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기에 세 번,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 이 파장이 음악입니다. 음악. 얘를 오디오 얘를 눌러주시면 초록색 이렇게 뜨죠. 이거를 눌러서 소리의 전체적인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낮춰버리면 소리가 이렇게 작게 나는 겁니다. 우리가 BGM으로 배경음악으로 쓰는 거라면 강의 영상에서는 정말 소리가 많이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버튼을 보시면 Fade in, Fade out, Silence. 제가 Fade in을 한번 눌러볼게요. Fade in을 딱 누르면 갑자기 이쪽이 이렇게 산, 세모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음악이 나냐면 처음에는 좀 작았다가 이렇게 커지는 거죠. 페이드 아웃은 설명 안 드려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silence를 눌러버리면 음악 자체가 안 나오게 됩니다. 근데 내가 실수로 눌렀다 그러면 저희 컴퓨터 편집이랑 똑같아요. 컨트롤 G, 컨트롤 Z를 누르시면 이 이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만약에 여기서 나 한 개만 더 조금 다양한 기능을 쓰고 싶어 그러면 여기 trans 뭐라고 읽는 건지 모르겠네요. Transitions, 모르겠습니다. 자, 얘를 가지고 여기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어떤 효과인지 이렇게 예시가 나옵니다. 그럼 얘를 잡아서 여기 사이에 사진들 사이에 가면 노란색으로 뜹니다. 요렇게 갖다 집어넣으면 제가 가령 이렇게 큐브가 로테이션하는 이 효과를 여기 요렇게 갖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BGM이 조금 큰 게 좋더라고요. 다시 소리는 조금 초록색 잡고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자, 페이드인 걸렸고 화면이 요렇게 예쁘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사실상 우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야, 참 이 정도는 사실 뭐 일반적인 그런 프로그램으로도 할 수 있어 라고 누군가 얘기를 한다면 여기에서 조금 더 마지막 한 개 더 추가를 해서 쓸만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기 more를 누르시면 돼요. more, more, more 누르시고 Visual Properties, 모르겠습니다. 얘를 딱 누르시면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자, 여기 Add Animation이라는 키가 있습니다. Add Animation 보이시죠? 저 버튼을 딱 누르면 여기에 잘 안 보이셨겠지만 여기 작은 동그라미 같은 게 생겼습니다. 동그라미 제가 한번 여기 확대시켜 볼게요. 이렇게 당기면 화살표가 됩니다. 화살표. 얘가 뭐냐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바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 끌면서 이쪽에 있을 때 크기가 여기였다면 나는 이 애니메이션이 끝나는 지점까지 왔을 때는 이 교장 선생님 얼굴이 좀 이렇게 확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만약에 이렇게 잡아놓는다면, 자, 이제 제가 이렇게 바로 움직이면 확대되죠. 자, 그러면 얘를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자, 이제 여기 효과를 걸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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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더. 자, 내가 요 사진에 어떤 효과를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 Add Animation을 누르고 얘를 쭉 잡아 끌어서 언제까지 효과가 이어지고, 만약에 중간까지만 효과가 이어지고 더 이상 이 사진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면 중간까지만, 아니면 이 화살표를 끝까지 끌어줍니다. 그리고 이 바를 움직이셔서 이 화살표가 끝나는 지점에 가서 내가 마지막에 보여주고 싶은 애를 가령 나 이 사진을 정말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쫙 이만큼 늘려놓으면요. 자, 바를 이렇게 다시 당겨서 가까이 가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변화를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사진이 빨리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막까지 한 개 더 넣어서 자, 여기다가 트랙이 한 개 더 생겼죠. 트랙 한 개 더 생긴 채로 써도 되고, 하나 깔끔하게 쓰고 싶다 그러면 여기 내려서 얘를 더블 클릭해 주셔서 마지막으로 넣고 싶은 자막을 넣으면 됩니다. 언제까지라도 잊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는 여기 위치만 좀 맞춰주시면 돼요. 짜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해볼게요. 그때마다 여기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 여기 두 번째 거 요렇게 확대됐었고, 세 번째 넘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갔었고, 마지막 거에 효과를 넣지 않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막이 잘 안 보이잖아요. 이거는 이미지 파일을 가지고 자막을 좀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이걸 계속 가죠. 계속 가는 이유는 이 오디오가 끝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오디오를 이제 줄여줘 볼 텐데, 쭉쭉 보내서 제일 뒤까지 갈 때 잘 안 보이죠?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르시고 마우스 휠을 아래로 내리세요. 자, 그럼 마우스 휠을 아래로 쭉쭉 내리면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아니면 얘를 가지고 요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뭐 눌렀니? 요거요. 돋보기 마크 있죠? 얼마나 더 자세하게 편집하겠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내 눈에 잘 보이는데 여기 오디오 끝에 잡아서 오디오 잡고 여기 화살표로 바뀌었을 때 쭉 줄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확대를 해도 여기에서 끝이 나요. 그럼 이렇게 틀어도 자, 여기서 영상이 끝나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아까 오디오 누르고 페이드 아웃까지 넣어주시면 아주 짤막하지만 완벽한 영상 한 편이 나오겠죠. 얼굴이 앞을 가립니다. 흑흑. 마지막에 이것도 좀 효과를 좀 넣어주고 싶네요. 마지막 그럼 이 사진 다시 클릭하시고 이 사진에서 아까 비주얼 뭐시겠죠. Add Animation 누르시고 얘를 잡아서 거의 끝까지 끌고 이거를 이렇게, 아니야, 이것까지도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얘를 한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넣었네요. 이게 제가 뭘 잘못 넣었냐면 얘를 발을 이쪽까지 끌어주신 다음에 이 장면에서 보고 싶은 것을 이렇게 끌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방금 제가 했는 것처럼 일이 잘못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얘를 쭉 이렇게. 자, 그러면 언제까지라도 잊지 않겠습니다가 이렇게 가면서 음악까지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내가 영상을 만약에 다 만들었다 싶으면 여기 위에 Produce and Share, 만들어서 공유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MP4 with Smart Player가 기본으로 나오실 텐데 480 이거는 해상도예요. 해상도. 그럼 굉장히 낮은 거죠. 그러면 MP4 파일을 쓰시는 게 좋은 게 뭐 유튜브에 올리기도 좋고 아이폰이나 이런 데서 실행되는 것도 대부분 MP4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이렇게 설정하는 것을 좀 조절할 수가 있는데 나는 고화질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1080 있죠. 1010, 1080 저게 HD 화질입니다. 근데 이거를 선택하면 선택할수록 용량이 커지고 느려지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뭐 여기 MP4 with Smart Player, Smart Player는 이제 스마트폰 같은 걸로 보는 영상이다 이런 거죠 뭐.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세밀하게 세팅하겠다 싶으면 Custom Production Settings, 그게 아니라면 그냥 우리 보통 유튜브에 올리는 수업이라면 요 MP4 요거 눌러가지고는 다음 얘는 이제 이 파일과 폴더 이름입니다. 어디 폴더로 들어갈지 이거를 잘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바탕화면에다가 뭐 폴더 한 개 만드시고 연수용 영상 이렇게 하고 파일 이름도 연수용 영상 이런 식으로, 아이고, 연수용 영상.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 마침을 누르시면 이제 이 퍼센티지가 막 올라가죠. 엄청 빨리 만들어지고 있죠. 인코딩이 빠르다는 겁니다. 인코딩이 빠르다는 것은 컴퓨터 성능이 좋거나 혹은 동영상이 굉장히 짧거나. 자, 요게 다 만들어지면 이렇게 여러분 선생님들도 이렇게 다 만들어진 인터넷 뭐라고 해요? 동영상 주소가 열리게 됩니다. 근데 얘 그냥 이거 재생시키시면 우리가 만든 영상이 나오는데 요걸로 보지 마시고 아까 우리가 만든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제가 여기 연수용 영상이라는 폴더가 생겼죠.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여러 개의 파일이 생겼어요. 이게 mp4로 만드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긴 건데 여기에 보면 mp4 파일 얘만 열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9650kb면 한 10메가가 좀 덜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 시간이 더 되려나? 아이고, 지금 아무것도 안 뜨는 이유는 제가 모니터가 두 개라서 그렇습니다. 다시 영상을 한번 재생시켜 볼게요. 자, 지금 한 20여 초의 영상이 이렇게 빠르게 만들어졌습니다.
만약에 목적이 프로포즈라면 음악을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쓰는 수업이 목적이라면 BGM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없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수업이다 보니까 학생들은 정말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듣다 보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BGM을 넣는다는 것은 전략적으로 넣으셔야 하고, 일단 넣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막과 이제 영상을 이렇게 건들 수 있는데, 이 프로그램 이거 만들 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계속해서 이제 음악에 맞춰서 만약에 가사를 넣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막 넣다가 여기에서 아 싱크가 맞는지 확인하고 싱크가 맞는지 이쯤에서 다시 확인하고 하다 보면 이 중간쯤에서 틀었을 때 음악이 조금씩 틀어집니다. 얘를 다시 처음부터 끌어서 이렇게 보면 아무 뭐 이제 변동 없이, 변동이라고 오차 없이 잘 영상이 재생이 되는데, 중간부터 계속해서 재생을 하면 이 프로그램은 조금 계속 오차가 생겨버리더라고요. 지금처럼 뭐 20몇 초 이럴 때 짧을 땐 상관없는데 영상이 막 5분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3분, 5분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그 오차가 생긴다라는 것을 한번 감안을 하시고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캠타시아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저는 베가스라는 프로그램도 쓰고 있는데 사실 베가스도 뭐 많이 써본 건 아니고요. 어디 있지 베가스? 베가스 잘 쓰지도 않아가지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베가스 어디 있냐? 저거는 베가스. 아, 네. 이건 전에 정품을 돈을 주고 샀었는데 열리는데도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프로그램 자체가 이거랑 프리미어, 어도비 프리미어는 조금 높은 컴퓨터의 사양을 요구합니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도 안 열리고 있죠. 어서 나와. 이제 열리네요. 거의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근데 제가 아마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돌려서 뭐 그랬을 수도 있고요. 제 컴퓨터가 이제는 좀 꼬라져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오래 걸리고, 그리고 얘는 더 쓰기 어렵습니다. 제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쓰면서 느낀 것은 기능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쓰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걸 가지고 그때 저희 팀의 인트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얘도 뭐 똑같습니다. 안 되니? 어디 갔니? 얘 더 귀찮아요. 이렇게 보면 재생 누르면 이쪽에 뭐 미리 보기 화면 나오고 이렇게 똑같이 뭐 자막 집어넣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수업을 찍었었는데, 이게 더 구립니다. 요즘은 사실은 영상 만들 때 우리가 전문적인 수준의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면 태블릿을 이용하는 것이 한 100만 배 정도 더 낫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는 선생님들께 캠타시아가 아니라 태블릿으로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